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20학년도 6평이었죠. 자, 쉽지 않긴 했어. 제목 문제였는데 이게 쉽지 않은 이유가 키워드가 딱 한 번 나왔습니다. 서두에서 그 글의 소재, 키워드 놓친 순간 선지에서 말릴 수밖에 없는 좀 어려운 문제였고 왜 어려웠던 건지 그 당시에 선배들이 어디로 많이 흘러간 건지 좀 확인할게요. 우선 서두는 꼼꼼히 보긴 해야겠죠. 대의파악 문제였으니까 주제 서두에 나올 확률이 높고요. 가보자. 제일 처음 보니까 인종과 그리고 민족 관계, racial and ethnic relations, 인종 민족 나온 다음에 미국에서 이런 관계가 are better today, 오늘날 나아지긴 했어. 과거보다. 그랬겠죠. 과거보다 인종차별 같은 게 줄긴 했겠죠. 좋아지긴 했어. 라고 했는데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but 다음 나와 있죠. 하지만 많은 변화들이 are needed, 필요되어지고 있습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스포츠가 are a model 되기 전에. 어떤 모델? Inclusion and fairness, 통합과 정의. 그럼 갑자기 여기 통합이 왜 나왔지 할 게 아니고 앞에 나온 거랑 붙여서 볼 수 있어야겠죠. 앞에 지금 무슨 얘기 했나요? 인종 문제랑 민족 얘기 나왔죠. 그럼 스포츠가 원래 해야 되는 건 뭐인 거야? 인종과 민족을 모두 통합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어떤 민족과 어떤 인종도 차별하지 않는 정의를 보여줄 수 있어야겠죠. 이러한 역할을 원래 스포츠가 해야 돼. 근데 스포츠가 그러한 통합과 정의로움의 모델이 되기 전에 뭐가 필요하대? 많은 변화가 아직까지는 필요되어지고 있는 상태래. 아, 그럼 조금 느낌이 오죠. 아직까지 갈 길이 멀어. 이런 얘기였고 계속 가보니까 오늘날 the challenges, 이러한 어려운 문제들, 그 문제들은 are different, 다르죠. 뭐와는 달라? From the ones, 이때 ones 가리키는 거 앞에 나온 그 어려운 문제들 되겠죠. Faced 20 years ago, 20년 전에 직면되었던 그 문제들과는 또 다를 수가 있고요. 즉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고 또 and 뒤에 보니까 경험이 보여주고 있죠. 뭐를? When current challenges, 현재 문제가 are met, 지금 met은 만나다의 뜻이 아니고 충족되고 해결되는 게 되겠죠. 현재 문제가 충족되고 나면은, 해결되고 나면은 새로운 사회적인 상황이 is 만들어지곤 한대. 근데 어떤 상황인지 뒤에 꾸며주고 있죠. 그 상황 안에서 새로운 문제가 또 발생하더래. 아, 근데 그 뒤에 보니 for example 예시가 떴죠. 그럼 얘가 나왔다는 거는 이미 주제가 끝난 거야. 여기서 한번 잠깐 멈춰가지고 머릿속 정리 끝내야 돼. 앞에 나온 얘기 뭐였어? 스포츠가 원래 인종과 민족을 통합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야 돼. 근데 그 전에 우리가 해결할 많을 문제들이 생기고 있다. 이 얘기죠. 그러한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고 만약 그 문제가 전부 다 해결된다 하더라도 새로운 문제가 또 발생한다. 얘까지가 앞에 나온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그 뒤에 나온 건 그 주제에 맞는 예시를 들어주는 거에 불과하죠.
예시 확인은 가볼게요. 예시 가보니까 예를 들어서 once 주어 동사, 일단 주어가 동사하고 나면 일단 인종과 민족 segregation 뜻이 나와 있죠. 분리, 즉 차별 같은 거 이런 것이 제거되었어. 즉 해결된 거죠. 문제가 해결되었고 또 and 뒤에 보니 사람들이 come together, 함께 있게 되었어. 이런 경우에도 they must learn, 그들은 반드시 배워야겠죠. 뭐 하는 것을? 살고 일하고 또 play with each other, 서로서로 함께 경기하는 걸 배울 수 있어야 돼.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경험과 문화적인 관점에도 불구하고 모두 함께하는 걸 또 배울 필요가 있겠죠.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그 다음 뒤에 보니 meeting this challenge, 이러한 문제를 충족시키는 것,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requires, 요구하고 있죠. 첫 번째 뭐가 필요하대? commitment, 전념해야 돼. 어디에? 똑같은 동등한 대접에 전념하는 거니까 모두 똑같이 취급할 수 있게 우리가 헌신해야 되고요. 플러스 게다가 두 번째로 learning about, 또 배워야겠죠. 뭐에 대해서? 딴 사람의 관점도 배워야 되고요. 그 다음 또 이해할 수도 있어야 돼. 어떻게 그들이 정의하고 있고 또 어떻게 세계에 대한 의미를 주고 있는지 이것도 공부해봐야 돼. 그 다음 또 and then determining, 또 알아봐야겠죠. 어떻게 만들지 또 어떻게 유지할지 관계를 이런 것도 공부해야 되고요. 그와 동시에 while respecting, 존중도 해야겠죠. 다섯 번째, 서로서로의 차이점 존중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또 making compromises, 타협도 해야겠죠. 서로서로 존중, 타협도 해야 되고 그 다음 또 마지막으로 and supporting, 지지할 수 있어야겠죠. one another, 서로서로 지지할 수 있어야 돼. In the pursuit, 추구하면서 이러한 목표. 근데 어떤 목표? That may not always be shared. 항상 공유되지는 않는, 즉 항상 똑같지 않은, 공유되지는 않을 수 있는 그러한 목표를 추구하면서 서로를 지지하기까지 해야 된대. 이렇게 많은 걸 필요하는 게 바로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 요구사항들이 필요한 거래. 그러면서 마지막 정리해주고 있죠. 이렇게 많은 게 필요한데 none of this, 이것들 중 그 어떤 것도 쉬운 것은 없고요. 그리고 challenges, 도전 과제들, 이 어려운 문제들은 결코 충족되지 않죠. 한 번에 충족되지 않고 또 for all time, 한꺼번에 전부 다 충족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럼 뒤에는 계속해서 너무나 많은 문제가 우리 앞에 남아있다. 여기 대한 예시를 보여준 거였고 다시 한번 주제는 뭐가 되겠어? 스포츠가 racial, 인종적인 또 ethnic, 민족적인 통합을 이루기 전에 해결해야 할 문제가 끝도 없다. 이 얘기한 거죠. 그럼 내려가서 확인할게요. 조금 지문이 어려웠는데 선지는 더 헷갈릴 수 있었기 때문에 선지 꼼꼼히 갈게요. 5부터 가보자.
자, 5번 가서 보니까 얘는 사실 고른 친구 거의 없습니다. 5번 보시면은 cooperation, 협력이죠. 협력이 놓여 있대. 어디에? 스포츠맨십의 하트, 심장에. 즉 스포츠맨십 정신의 가장 핵심인 것은 협력이다. 이 얘기인데 스포츠맨십 정신 같은 거 아예 안 나왔죠? 소재가 아예 아니고요. 그 다음 4번 가서 보니까 멋진 말이죠. 하나를 위한 모두, 모두를 위한 하나. 이거 삼총사 거기서 나온 말이죠. 이런 말 나온 다음에 이것이 바로 팀 스포츠의 힘이다. 팀 스포츠가 아예 소재가 아니었습니다. 안 되고요. 자, 그 다음 3번 가서 보니까 얘는 뭐 때문에 안 돼? 역사가 안 나왔죠. 히스토리, 역사인데 인종과 민족의 다양성의 역사. 그것도 어디에서? 스포츠에서. 아니죠. 역사 얘기 언급도 안 됐고요. 그 당시에도 3, 4, 5 고른 친구 거의 없긴 했어. 문제는 1, 2 둘 중에 한 개인데 2번 가서 보니까 인종 나왔었고 민족 나왔었죠. injustice, 비스무리한 거 나왔죠. 얘 뜻이 정의롭지 않은 거니까 불의가 되겠죠. 스포츠에서의 불의, 이런 얘기 대충 나온 것 같긴 해. 근데 그 다음 가서 보니까 cause and effect, 얘 뜻이 뭔가요? 원인과 결과죠. 이게 안 나왔죠. 스포츠에서 대체 왜 인종과 민족이 정의롭지 않은 대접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원인 결과가 언급이 안 돼 있었죠. 끝까지 보셔야 되고요. 얘 때문에 안 되는 거였고 마지막 1번 가서 보니까 ongoing, 얘 뜻이 계속되고 있는 continuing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문제들이 있대. 어디에서? 스포츠에서. 그게 뭔지 보니까 인종적 그리고 또 민족적인 문제들이 있대. 얘가 답이죠. 제일 처음에 있던 스포츠, 이게 한 번밖에 안 나와가지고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제일 처음에 있긴 했죠. 스포츠가 모두를 통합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뭔가 더 필요한데 그 전까지 우리가 해결할 문제가 너무나 많다. 이 얘기였던 거죠. 답이 그래서 1번이구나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구조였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제일 처음 주제 나온 다음에 거기에 대한 예시가 뒤에 나열되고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럼 이 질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